발품 경매 구독자 여러분, 오늘 부산법원 동부지원 경매시장 정말 뜨거웠습니다. 어떤 물건은 수많은 경쟁 끝에 감정가를 훌쩍 넘는가 하면 어떤 물건은 수차례 유찰되어 투자자의 애를 태웠는데요. 시장의 진짜 온도를 느낄 수 있는 곳, 그 생생한 낙찰 현장 속으로 팔월 이십오일 낙찰 분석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보실 물건, 이번 주 경매시장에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낳았던 바로 그 아파트입니다. 바로 남구 용호동의 오륙도 에스케이뷰인데요. 무려 육십구 평 대형 평수입니다. 그런데 이 물건 정말 파란만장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십만 사백팔십팔, 감정가 십억 사천만 원짜리 물건이 무려 다섯 번이나 유찰됐습니다. 결국 육 차 매각기일 단 두 명만이 용감하게 도전장을 내밀었고 최종 낙찰가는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수준인 육억 삼천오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. 두 번째 물건입니다. 언제나 수요가 끊이지 않는 곳이죠. 바로 수영구 광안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월드파크 아파트 열여덟 평 소형 평수인데요. 이런 물건이야말로 실수요와 투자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알짜배기라고 할 수 있죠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구백, 감정가 이억 백만 원에서 한 번 유찰되어 일억 사천만 원대로 시작했습니다. 무려 열다섯 명이 입찰 경쟁을 벌였습니다. 수많은 경쟁자를 제치고 최종 낙찰된 금액은 일억 팔천백구십이만 원으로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를 넘기며 그 가치를 회복했습니다. 세 번째 물건, 이제부터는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. 입찰자 수가 어마어마한데요. 말이 필요 없는 해운대구 재송동 더샵 센텀파크 일 차 국민평형 서른네 평형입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천칠십일, 감정가는 구억 천칠백만 원, 한 번 유찰되긴 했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입찰 법정을 가득 메운 인원 무려 서른두 명, 경쟁률 삼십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구억 이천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, 감정가를 뛰어넘는 낙찰가율 백 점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이번 주 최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. 네 번째 물건입니다. 이번엔 아파트지만 아파트가 아닌 듯한 아주 특별한 매력이 있는 곳이죠. 기장군 정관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테라스, 그 중에서도 귀한 일 층 테라스 세대입니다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천백사십구, 감정가 삼억 천만 원에서 한번 유찰됐는데요. 이런 특색 있는 물건은 매니아층이 확실합니다. 총 아홉 분이 입찰에 참여하여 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. 최종 낙찰가는 이억 칠천육백만 원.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집을 찾으셨던 분에게는 정말 좋은 선물이 되셨을 것 같네요. 자, 어느덧 마지막 다섯 번째 물건입니다.